하고는 진검승부해서는 안 돼.
삼백에 어.
진흙탕 싸움을 해야지 그나마 뭔가 보이지.
삼백 대 삼백. 오케이. 어우, 힘 조절.
똥인데 뭐.
와, 이게 쫑이 왜 나? 아, 초보가야신데. <laughs> 아, 나 진짜. 아, 졌다. 졌어, 졌어.
일 점.
졌어, 졌어. 아, 진짜. 시작기. 오, 아, 졌어, 졌어.
야, 밀어. 그렇지. 아, 이게 똥이라냐. 진흙탕 싸움 해야 된다니까. 오케이.
좋았어. 아, 이게 뭐야? 왜 안 맞아? 어, 시메로가 개판이네, 아주 이거.
브라보.
아, 졌어, 졌어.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이거 아닌데.
좋아요, 형. 진흙, 진흙탕으로 가는 거야.
야, 진흙탕
지도 못했네.
올렸어.
형 good.
아.
형 good. 야, 좀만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갑자기 두통이 온다. 두통이 와. 갑자기 두통이 온다.
아, 왜 이래, 공이.
그래, 진흙탕이야.
아, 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진흙탕 싸움으로 가는 거야. 아까 너무 잘 맞았어, 이씨. 얘는 뽀르코만 안 들어가면 조심하고, 뽀르코만 조심하면 돼. 그렇지. 좋아, 좋아.
야, 떠야 돼.
좋아. 자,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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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떠야 돼. 떠.
그렇지.
이렇게 더블? 오, 됐다. 뒤로?
에? 에?
이렇게? 아!
아, 야. 깜놀했네, 깜놀했어. 야, 두 점. 아우! 아우!
이러면 두 번 치기 한 시간. 한 시간 걸렸어 둘이 치는데.
야.
이기고 지게 문제가 아니야. 한 시간 걸렸어.
야무지게 빠진다.
결승 안 간 게 다행이야. 어? 아, 이기는 거랑 상관없거든요. 두, 둘이 쳐갖고 한 시간이면 진짜 못 쳐갖고 헤맨 거지.
아, 까비. 아, 너무 안 좋다.
내 말 맞지? 응. 보통 둘이 하면 사십 분 다 끝내야 되는 거지.
어, 자꾸 빠지지 좋다.
아, 그걸 바로
아, 너무 위험하시네. 기본?
기본.
기본 좋아.
나이스. 아, 선수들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아, 어, 내가
삼 점.
이렇게 세라고 세게 친 거 아닌데? 아.
그렇죠. 올라서.
삼 점.
좋아. 별거 없어 얘. 어차피 나중에 봐야 진흙탕 싸움은 개뿔도 없어. 진흙탕 싸움에 뭐가 있니? 아,
왜 그래요?
뭔가 굉장히 아쉬워하는. 내가 확실히 간만에 치니까 힘 조절이 안 되긴 안 된다.
일주일에 치는 게 무슨 힘들소리야. 일주일에 반만에 하지.
니들은 일주일에 오 일 이상을 나오잖아.
아!
자, 사 점.
똥이 안 났어. 쉣. 어떻게 똥다발을. 아, 망했어.
아, 잘 맞았네.
주쇼가야시? 말로만 듣던 주쇼가야시?
맞지?
어우.
이 점.
어때?
삼 점.
아우, 너무 정직해.
너점.
이렇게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응? 승은이하고 나 후보자, 후보자.
너점.
오늘 정패라니까, 형님.
나 사 점.
자, 어떻게 뜨냐?
나도 정해.
앞으로 뜨냐? 뒤로 뜨냐? 직접은 싫어.
쿠션 하지 말고 직접 치는 것만 해, 형님.
그런 것도 있어?
안 돼요, 형님.
아, 야, 짧게 봤는데. 짧게 봤는데, 이번에.
아, 뭐야. 야, 나 씨. 됐어. 스톱.
안 보이죠 지금?
아, 멋져?
나이스!
멋있어?
노란 거 보인다. 안 보여?
멋져 보여?
오우.
아, 진짜 진흙탕이네.
그럼 진흙탕으로 가는 거라니까.
곧 바뀔 거야. <laughs>
야, 간대!
예! 굿!
쿠션이야?
진흙탕 끝!
야, 이런 데서 안 치셔야 재미가 있잖아. 치면 어떡해.
아,
어떻게 됐어?
다 정패.
어?
재욱 형님, 어,
지금 스타볼이 가자.
그러면 뭐해. 봐라, 이제 딱 두 점 치면 갈라진다.
아닌데, 형님.
그러네.
봐라. 바로 맞세 찍어야 되잖아.
너무
근데 얘가 맞세 확률이 낮아. 벌써 봐봐, 늦다 뺐다 하잖아, 자꾸.
안 맞았어.
형님 맞았어, 맞았어, 형님 맞았어, 맞았어.
너 맞을래?
형 맞았으면, 맞았으면 끝나요.
이건 맞아도 안 좋고.
<laughs> 맞았으면 끝나요, 형 이거. <laughs> 조조조조종. 조조조조종.
아, 잘못 맞았어.
야야야야.
공 잘못 맞았어. 야, 이 머리를 다 올리고 쳐도 시원치 않은데 지금 머리 가려갖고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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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완전 얇아야 되는구나.
어?
천천히 피해가 안 나가, 나가는 거야. 이제 해고하고도 한번 쳐봐야지.
네.
어?
오늘 왠지 정패, 정패 분위기네.
아, 해고도 오늘, 어,
네, 아니에요?
아니, 무슨.
오늘 저, 아, 쿠션은 안 또 없네. 팔에만
이십오 분에 스물다섯 개 빼는 거 보니까 이백오십 맞네.
아, 이게
팬 서비스?
아쉽네.
지금 마음, 마음 급하려고 하는.
아, 한 개 지금 한 개 기본 스무 개잖아요.
응, 응.
그래, 이런 건 괜찮아, 가도. 이런 건 죽어도 되네.
우와.
야, 그런 건 누구나 해. 좀 빼야 되니까 문제지.
됐죠?
아, 너무 좋다.
뽕.
아직 안개 속이야, 안개 속.
아, 실수 해야겠다. 아. 백혀버려. 아, 좋네.
나이스!
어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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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큐대를 왜 쳤지?
두 점.
놓친 거야. 힘 빠져서.
안 친 거지, 형님?
놓친 거라고. 아.
그럼 병철 형이 저 공부하시는데.
응.
아, 이 큐 하나가 불러오는 파장이 이게 이게 없네. 역, 여파가 없네.
아, 이 왼손이 이게 흔들리네. 에이야. 오, 냉겨, 냉겨. 냉겨, 냉겨.
아.
아유.
맞았죠?
너무 많어.
이걸로 안 치는 거지?
이거 내가 가다
맨날 죄송해도 돼. 이렇게 치는 거.
아, 이게 왜 이러지? 망했다, 망했다.
저래 놔두고도 저것도 치고.
알죠?
아, 아까도, 아까도 했는데.
세 개.
아, 왜 이렇게 많이, 많이 주지?
똥이 있다고 나냐? 해쳐 벌려!
안 벌려. 안 벌릴 게 없어.
삼백 차이야.
야, 누가 당구 치는데 앞에 뒤에서 한 바짝 쳐갖고 막.
백이십은 해도 된다 했어.
알죠.
누가 당구를 백이십이 지루하게 치는 거야?
아, 몰라.
박진감 넘치게 쳐야지.
앞에 이상한 사람들 당구 치면서 그래.
어, 이거 몰라.
다섯 개. 일곱. 여덟.
뭐?
이왕 쳤을 거면 게시보다는
뭐?
어?
아, 약이 안 돼.
진흙탕.
이걸로 안 친. 이백도 갖고 나오는데.
진흙탕이 답이라니까.
오늘 다친요?
너 아까 다 했어. <laughs> 체력을 다 했어.
야, 야, 놀면 안 돼.
괜찮아. 형도 이래.
그나마 다행이다. 아리까리 하거든.
가정.
어, 뭐야?
오, 뭐야.
태국이네.
아, 땡큐인 줄 알았어.
야, 똥이래.
죽었어. 와, 죽지 않아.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삼십이분의 일을 따버렸다. 그리고 아까 진 사람 어디 갔냐?
화장실 갔어요. <laughs>
저.
아까 진 사람 어디 갔어?
그죠, 안 돼.
삼백 대 삼백? 아, 이거.
어, good.
동환이 형하고 다시 한번 쳐야 되겠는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헐. 승산 있어 보이네.
아, 똥 안 나네.
아, 참.
열, 열다섯 개.
거기 왜 따라가서 죽어.
치려고 친 건데.
왜 나랑 칠 때 한 개 스무 개 잡으라?
에이, 거의 신발을 벗으니까 안 들어가잖아.
자, 열 개 남았고요.
야, 얘하고는 맨발로 뛰어가도 힘들어.
아, 형이 공을 안 줘도 그런가?
공을 일부러 이렇게 치잖아. 근데도 이렇게 쳐내니까. 똥 나기 전에! 그렇지! 멀쩡히?
예.
도아라. 어, 졸라, 졸라 멋있어.
네.
할거 졸라, 할 거 다 해야지.
열 점.
어이!
야, 너무 세다.
자,
세다.
야, 빨리, 빨리 튀어나와.
일 점.
세다.
그렇지, 빨리 튀어나와. 더 튀어나와. 더.
세다.
죽여치기 하나 죽이는 못 맞추.
아, 똥이 안 나네.
아, 뭐냐, 이거는.
이래 씨가 가능성이 있겠다, 해보야. 지금 딱 덤비.
예?
지금 하면 주한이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충분히 승산 있을 것 같아.
어, 어, 지금 딱 해, 지금.
근데 이래놓고 또 나랑 치면 또 스무 개씩 맞춰.
야, 너네하고 치면 또 방식이 달라져, 얘가. 그 이유가 있는 거야, 지금.
너무 신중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야시 왜 안 하고 이런 거 안 하고 왜 치는데 얘하고 그렇게 했다가는 같이 하면 죽는 거야.
한 큐만 잡자.
이거만 안 주면 돼, 한 큐만.
이 점.
것 같은데.
여기 다이가 약한가 봐. 세 개 치질 않아.
까비 이 점.
어?
되게 치네.
아, 그래. 아. 죽잖아 봐. 세 개 치면.
아이고, 아쉽습니다.
잠깐만.
어허.
사에 삼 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공이 중요한 것 같은데?
아, 미치겠네. 공이 왜 이러냐 저거.
야, 육 대 사 점 아니냐?
아니, 하나 덜 빼면 맞아.
아니, 아니. 사에 삼 점.
아까 육 점째 아니었어, 내가?
육 점째였는데 오에 사 점이 되나?
그러니까 오에 사 점이지. 아, 미치겠다, 진짜. 아우, 씨.
오 점째죠?
이볼.
이렇게 맞는 건 괜찮아. 저 사이로 늘 거니까.
아, 너무 얇았다.
멋쟁이? 이거도 된다니까.
열세 개? 아유, 열세 개 뭐. 형, 네 개 남았어요.
오시면 되니까 뒷길을 배워야 될 거야.
네 개 남았어요.
이렇게 돼. 이런 거 배울래?
아,
이런 건 안 배우고 싶어.
힘 조절 때문에.
삼백이야, 삼백.
힘 조절 때문에.
삼백이니까 이래 치는 거야.
밀린 거야.
아, 삼백이 밀렸대.
이거 안 치냐? 도환아?
<laughs>
아까 빠지니까 안 치는구나. 야, 도환이. 야, 씨, 도환이 남자가 다 죽었다. 세 개.
음. 야, 드디어 수호가 큐대를 맡기고 가야 돼.
나? 아니, 밥 먹으러 가려고.
아.
아, 그래?
이건 뭐야?
와우.
카메라 뱀에?
네.
아, 그 상호 카페.
아, 우리 인사했나요?
몇 번 촬영하는 거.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그때 경기, 나 사 구 경기 할 때.
전 없었어요.
아, 저도 처음 뵙는 아.
사 분 잘 못 쳐요.
안 죽은 게 다행이다. 안 죽은 게 다행인데 그 다음 없네.
Very good! 식사 끝.
에이, 설마 이거 좋아, 이거.
아니를 뭘로 보냐고?
네.
야, 이게 앞통수를 그냥 쳤으면 얘기가 다른데?
야, 갑자기 신경 쓰이는데? 아, 내가 아까 배터리 실수라니까.
신경 좀 써야지 형님.
<laughs> 백오십사잖아, 형님.
진흙탕 싸움 잘 끌고 왔는데 한 게임 이십오 분으로. 야, 실수 나올 뻔했는데. 어찌됐건 작전은 성공했었는데.
까비.
역시 한 큐가
한 큐 필요 없어. 한 번 실수하면 끝이야. 나 봐라, 아까 실수하니까 이렇게 되네.
그래서 한 큐, 삼백이 넘어가면 한 큐가 어떤 파장이 불어오는지를 예측이 안 돼.
어우, 상당히 좋은데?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로 그냥
앉아.
야, 삼구는 안 배울
역전해버리는.
세 개 남고 네 개 남았나?
거야?
삼 대 삼, 지금 삼 대 삼이야.
대화되는데.
힘 조절이 완전 감이 왔는데.
아직.
소야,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막 하면 돼.
두 개 하나 남고.
오, 형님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야야야. 야, 계속 뛰고 나오네.
쿠션이요. 아, 이걸 따라잡네.
남생이 사 구는 칠 때 내 모델이고
아,
야.
얘가 쿠션이 약해. 말당구를 잘 치는데.
그냥 힘이야.
형님 이번 큐가 마지막 기회?
아, 그걸 못 치냐.
까비.
아, 이거
너무 쉽게 봤다.
여기서 역전하면은 이제
약간 좀 루즈했었는데 여기에서 약간 좀 텐션을 받네.
상대 형님.
아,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아, 접시 만들라 그랬는데 <laughs> 잘못 쳤어.
와, 왜 이렇게 얇게 말려?
접시는 중앙에서 찾아.
형 양네.
야.
어우.
얇게 본
야, 이거 아니잖아.
아, 쫑이
음.
좋네, 좋네. 아, 좋네.
진짜 진흙탕이다. 진흙탕이다.
아, 많이 끌렸어. 이게 많이 끌렸어.
많이 끌렸다, 많이 끌렸다. 올라가면 이거 씨 올라가 안 뜨네.
자, 하나 남겨두고.
없다. 없다. 올라가도 없단다. 올라가도 없단다.
에
딱 잡고 있지?
동산까지 딱 들어가면 되죠.
아, 이게 오늘 다 빠지는 거야, 내가.
아!
음, 그렇게.
내가 쿠션이 약하다니까.
그 스킬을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야, 이거 모르겠다.
쿠션.
쿠션. 아, 일단 다행이다.
일단
일단 다행이야. 이거 때문에.
아,
아, 아까 내가 또 학교 우라우라 하다 못 쳤어. 아까비.
이상하네. 아,
아.
야,
앞공
아우 씨.
야,
아이고.
아.
그래도 마지막 찬스인데.
아, 이게 알아?
그럼요, 형님.
야.
마지막 찬스인데 이래 질 수는 없지.
들어가네.
<laughs>
아.
예!
으쌰. 에이씨.